466번이요. 466번. 네. 네, 한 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섬타잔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섬 라이딩에 왔습니다. 아, 여기는 암태도 남강항인데요. 비금도를 한 바퀴 도는 라이딩 하러 왔습니다. 오늘 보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전국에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Let's make this quick, 'cause I ain't got no time to lose. Just trying to figure out which dime to use. Keep it together, cohesive like molecules. 'Cause as long as I'm living, nothing's impossible. Let's make this quick, 'cause I ain't got no time to lose. Just trying to figure out.
비금도 항을 출발했고요. 이제 행사 시작점인 이세돌 기념관 앞에서 이제 거기서 다시 정상적으로 제대로 한번 출발할 것 같아요.
저희 행사 시작 전에 여러분께 짧게 당부의 말씀 드리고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충분히 몸은 푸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시다시피 오늘 행사는요, 비경쟁 투어 행사로 선도 차량과 그리고 주행 자전거 패트롤이 주행 속도를 조절하며 진행이 됩니다.
일상의 긴장은 수평선 너머 저 멀리 던져버리시고 해변 코스에서는 마음껏 달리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좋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3, 2, 1! 네, 천천히 안전 라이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안 자전거 투어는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안전하게 라이딩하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게 라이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조심 다녀오세요. 찍겠습니다.
아, 인원이 상당히 많이 돼서 지금 한 400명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그 출발하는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 따라서 천천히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천천히 진행해주세요.
아, 이제 출발을 했고요. 저는 촬영을 위해서 한 중간 정도 지점에서 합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첫 번째 도착지가 아마도 명사십리 해변일 겁니다. 아, 명사십리 해변입니다. 야, 뭐 관광객도 많고요. 뭐 압도적으로 <laughs> 자전거 인원이 많습니다. 와, 저 끝에서부터 이렇게, 야, 저 보세요. 줄이 끝이 없네, 끝이 없어. 저 간혹 가다가 로드 타신 분들도 여러 분 계시는데, 제가 이 경험상 여기 코스는, 로드는 스트레스가 <laughs> 많이 쌓입니다. 자, 명사십리 해변을 지나왔고요. 이제 다음 코스로 이동 중입니다. 아, 지금 모내기 논 사이로 <laughs> 이렇게 라이딩 멋지네요.
감사합니다.
아, 올해는 다행히 비가 좀 왔죠. 그래서 이렇게 모내기가 하기 딱 좋게끔 비가 왔습니다. 다행이죠. 예, 저수지를 지나고 나면 이렇게 본격적인 오르막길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이 날씨가 뜨거워지고 다들 열심히 말없이 조용히 가고 있습니다. 이제 하트 해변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트 해변으로 올라가는, 전망대로 올라가는 마지막 uphill 구간입니다. 아, 이 구간이 상당히 빡세죠.
Bills in my fist. Never ever thought I would live to see this. For the record, let's get this straight. I'm number 1, 2, 3, and 4 out the gate. Bunch of $100 bills in my fist. Never ever thought I would live to see this. For the record, let's get this straight. I'm number 1, 2, 3, and 4 out the gate.
경치 좋고, 좋아 좋아. 날씨 좋고. 조금만 더. <laughs> 조금만 더, 다 왔어요. 저기 하트 해변, 이렇게 하트 해변이요. 아유, 사람도 많네. 저쪽이 이제 하트 해변에서 올라가는 그림산, 선왕산 코스입니다. 자, 하트 해변 전망대를 지나고 나면요, 또 심한 내리막길이 또 있습니다. 사람들이 참 열심히 부지런히 가고 있네요. 오늘 경쟁 부분 아니고 비경쟁인데도 논두렁에 꽃들이 아주, 야, 멋있다. 멋있어. 저 앞 지점에서 이제 도초도로 넘어가는, 도초도와 비금도가 연결되어 있는 다리를 건너서 도초도 이제 수구공원 있는 아마 그 코스로 가게 될 겁니다. 자, 오늘 대회가 무릇 경쟁 그런 부분이 아닌데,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보면은 꼭 선두에 서서 <laughs> 가고 싶어 하는 그 심리가 작용을 하나 봐요. 사람들이 앞에서 그렇게 갈 생각하는 거 보니까 웃깁니다. 웃겨. 아, 재밌어요. <laughs> 자, 비금도와 도초도를 연결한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전거들이 많이, 선두 그룹이 많이 모여 있네요. 여기가 새로 조성이 된 팽나무길 정원입니다. 여기는 최근에 한 1, 2년 사이에 지금 조성이 됐거든요. 한번 <laughs> 둘러보고 갈게요. 피어리 윈드라는 꽃입니다. 저쪽부터 쭉 이어지거든요. 이렇게 팽나무길이 좀 부분적으로 공사하고 있는 구간도 있고요. 저쪽으로 라이딩 하시는 분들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팽나무들 보면 가지고 온 곳 그 주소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전남 강진군 도안면 덕년리, 이렇게 다 하나하나씩 붙어 있어요. 여러 군데에서 아마 기증을 했나 아니면은 뭐 구입을 했나 모르겠지만 이렇게 가지고 와서 조성을 한 것 같아요. 자, 예, 밥때가 돼서 <laughs> 밥 먹으러 왔습니다. 자, 여기가 중간 전환점이자 점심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되게 줄 서서 이제 도시락을 받아가나 봐요. 네, 점심 밥입니다. 깍두기, 멸치, 그리고 오이, 김치, 파리자반, 미역국. 원래 제육 고기가 있었는데 줄을 늦게 서는 바람에 다 떨어졌습니다. 이거 맛있게 먹고 한 2시 반 정도에 다시 모인다고 하네요. 2시 반까지 식사를 하고 휴식한 다음에 여기 자리로 다시 집합을 하나 봐요. 그리고 수국공원 같은 경우는 입장료가 무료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꽃이 그렇게 많이 피지 않았어요. 좀 더 있어야 꽃이 피는데, 꽃을 보려면은 제 영상 중에도 하나 있으니까 <laughs> 챙겨 보시면 되고요. 코로나 때문에 3년 이상 아마 이런 행사가 없었죠. 이게 신안 자전거 투어가 아마 세 번째? 네 번째로 아마 열릴 겁니다. 근데 이번에 예상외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 주신 것 같아요. 전국에서 아주. 네. 밥을 먹고 나서 시간이 좀 남아서요. 수국공원 뒤쪽에 있는 영화 촬영지, 자산어보 촬영지, 이렇게 영화 촬영 당시 사진들입니다. View가 끝내주네.
명문 사대부께서 이 천하고 비린내 난 것을 만지고 계십니까요?
내가 아는 지식이랑 너의 물고기 지식이랑 바꾸자.
이것은 분명히 거래입니다.
자명하고 명징한 사물 공부에 눈을 돌리기로 했네.
가운데로 바람이 시원하게 부네. 이야. 이쪽으로 돌아서 가볼게요.
자, 마지막 당첨자는 군수님, 잠시만요. 자, 우리 기념 촬영을 먼저 하고, 왜냐면 안 되시면 다 일어나서 가실 거거든요.
뭐 그런 뭔 게죠?
맞잖아요. 그쵸? 자, 우리 네 분들 가셔가지고 기념 촬영. 여기 아직 안 건드렸어요. 다 가실까봐 내가. <laughs> 분명히 안 되면 LA 하고 바로 일어나실 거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기념 촬영 먼저 후다닥 진행하고, 마지막 당첨자 과연 어떤 분이 대형 냉장고의 주인공이 되실지 군수님 불러주세요.
아마 저 여러분들 보시기에 제가 연예인도 아닌데 군수인데 보라색 이렇게 티셔츠를 입었는데요. 와이셔츠를 입었는데 매일 그렇습니다. 저 흰색 와이셔츠를 안 입습니다. 지금 요 퍼플섬에 가시면 버들 마평초라고 라벤더랑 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는데 여러분들 기회가 되시면 돌아가시는 길에 우리 퍼플섬에 들려서 보라색 꽃들을 보고 가시면 도움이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번호 부르겠습니다. 220번!
220번. 혹시라도 5번 불러서 안 나오시면 넘어가겠습니다. 네, 220번이신가요? 너무 안 기뻐하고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도초도 수국공원을 출발해서 다시 이제 비금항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가는 길을 잠깐 멈췄고, 하나로마트로 들어왔습니다. 추억의 맛 폴라포. 대부분 다들 앞으로 가고 <laughs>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저만 남았. 자, 출발할 때는 <laughs> 수백 명이 같이 출발했는데 결국은 혼자 라이딩 하는 것처럼 혼자 남았네요. <laughs> 이제 한 10분, 한 20분 정도 가면 비금도 항에 도착합니다. 한 1년 전쯤인가 제가 비금도 섬 일주 라이딩을 하는 영상을 촬영해서 올리긴 했는데요. 그 사이에 군데군데 이제 뭐 임도길이나 도로, 그리고 내가 영상에 담지 못했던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추후에 뭐 기회가 된다면 다시 영상에 담는 아마 그런 기회가 또 있겠죠. 저렇게 염전이 있던 자리가 이제 태양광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옛날 방식 저렇게 일일이 사람이 힘으로 밀거든요. 근데 요즘은 저렇게 기계가 또 있네요. 저 미는 기계. 네, 저렇게. 안녕하세요.
와서 염전이나 하시오. 이리 오시오.
사람 손이 모자라요? <laughs>
그러지요.
요즘 다 기계로 하네요.
네, 기계 아니면 무단 힘들어서. 다 오늘 기계화가 되지. 잘못하면 미끄러져갖고 다쳐요.
예.
저것이 엄청 미끄러서 밑에가.
촬영하신다고 너무 많이 밀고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뭘 이거 많이 해?
눈 모을 때.
꽉 누르고 가십시오.
네, 얘 가운데를 딱 눌러줘야 되네.
네.
아, 여기 그냥 계세요? 여기 배 타고 저희 갈게 그냥. <laughs>
오늘 1004섬 신안 자전거 투어 한 35km 정도 탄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상으로 4시간, 5시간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자전거 라이딩을 왔는데 어우, 기분은 좋네요. 몸은 피곤하지만. 저는 또 배를 타러 가봐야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다음 영상이 <laughs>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꽃 닮은 남자.
Got skills, skills. Say what? I make thrills, thrills. Okay. Got skills, skills. Right. Get 'em. My style's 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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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Got skills, skills. Say what? I make thrills, thrills. Okay.